안녕하세요. 이번 여름 바캉스 시즌 30대들이 선호하는 인기 피서지 및 관광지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 전주 한옥마을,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멋진 관광지입니다. 9위 강릉 경포대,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합니다. 8위 부산 해운대, 다양한 해변 활동과 맛집이 즐비한 곳입니다. 7위 제주 오설록 티 뮤지엄, 녹차와 함께하는 힐링 공간입니다. 6위 속초 설악산, 자연의 웅장함과 멋진 등산 코스가 매력적입니다. 5위 가평 남이섬, 낭만적인 자연경관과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습니다. 4위 서울 남산타워, 도심 속에서 즐길 수 있는 멋진 전망대입니다. 3위 여수 엑스포, 다양한 해양 생태계를 탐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2위 경주 불국사, 역사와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명소입니다. 1위 서울 송리단길, hot place가 몰려있는 패셔너블한 거리입니다. 이상 30대들이 선호하는 여름 인기 피서지 및 관광지 TOP10이었습니다. 이외에도 혹시 추천해줄 장소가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